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 굉장히 오랜만에 여기 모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뭐 핑계는요, 저희가 좀 바빴습니다. 네, 바빴는데요. 뭐 다른 일은 아니고 저희 과학관 때문에 새로 이제 재개관을 해서 저희가 좀 바쁠 수밖에 없었고요. 오늘은 좀 특별한 걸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여기 바닷가 가면 이런 유리 조각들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볼 거고요.
예. 제가 보기엔 좀 유리처럼 생겼거든요. 유리 조각처럼.
네, 네, 유리 맞습니다.
요거를 뭐라고 부르나요?
네, 바다 유리라고 해서요. 영어로는 SeaGlass라고 해서 액세서리로 만들어서 많이 팔기도 합니다, 외국에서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액세서리를 만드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솔직히 바닷가 가면 돈 안 들이고 많이 주실 수 있어요. 그걸 활용해서 액세서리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리화학적으로 이제 풍화된 유리를 보통 이제 SeaGlass라고 합니다. SeaGlass는 여기 보면 이렇게 뿌옇게 돼 있죠. 서리 내린 것처럼 이제 뿌옇게 돼 있는데 이런 풍화 과정을 통해서 얻어지고 있어요. SeaGlass는 특징적인 질감과 모양을 갖기 위해서는요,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립니다. 20년에서 40년이 걸리고요. 때로는 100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깨진 유리 조각이요, 그 썰물과 민물에서 갈리기도 하고 물에 의해서 뭐 탈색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돼서 서리가 뒤덮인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네.
그러면 유리는 인간이 언제부터 사용을 했을까요?
유리의 기원은 분명치는 않습니다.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 이집트 설과 메소포타미아 설이 있어요. 근데 이제 현재 이집트 유리구슬이 BC 2500년경에 만들어진 최초의 유리 물건으로 알려져는 있는데, 어떤 것이 먼저인지는 정확지를 않습니다. 기원전 1세기까지는 매우 귀하게 여겨졌어요. 그래서 귀족들만 소유할 수 있는 장식품 소재였습니다. 1세기 로마의 박물관학자 플리니우스가 지은 박물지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유리에 대한 소개가 됐는데요. 옛날에요, 페니키아 상인들이 바다를 지나다가 점심때가 돼서 항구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이제 음식을 하기 위해서 취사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 모래사장인데 이제 솥을 걸어야 되는데 걸 재료가 없는 거예요. 배 안에 있던 소다 덩어리를 받침으로 해서 음식물을 하게 되죠. 불이 점점 세지면서 이 소다와 모래가 융합돼서 반투명의 액체가 흘러내리게 됐어요. 이것이 유리의 기원이다라는 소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옛날부터 유리를 사용했겠죠?
네, 우리나라도 오래전부터 사용을 했고요. 신라시대 고분에서 많이 출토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그 유물은요, 낙랑시대의 유리구슬과 귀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900년도에 많이 발견이 됐는데요. 1921년도에 경주의 금관총에서 두 개의 유리잔이 출토가 됐고요. 24년에는 이제 금령총에서 두 개의 유리 주발이, 그 다음에 1926년도에는 서봉총에서 암청색의 반투기 기포 유리로 된 유리 주발이 출토되었습니다. 이후 1973년도에 155호 고분 천마총에서 유리잔과 유리 그릇이 출토되었고요. 98호 고분에서 넉점의 유리구슬이 출토됐는데요. 이것은 특이하게도 동양에서 출토된 유리 그릇으로 볼 수 없는 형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1981년에는요, 경상북도 경주군에서 유리용 윤가마터가 발견돼서요, 신라에서 유리가 생산되었다는 사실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래전부터 유리를 생산했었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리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유리는요, 이제 모래, 이산화규소죠. 석회석, 탄산칼슘이고요. 탄산나트륨 등의 세 가지 재료를 주로 써서 만듭니다. 재료들이요, 1700도가 되게 되면 융해가 되는데요. 녹게 돼서 이제 이런 결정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유리는요, 다양한 색을 나타내잖아요. 이때 사용하는 것은 금속 산화물입니다. 코발트는 자청색, 크롬은 크롬 녹색이나 황색, 그 다음에 망간은 자주색 등의 색을 내기 때문에요. 이런 금속 화합물을 활용해서 다양한 색을 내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이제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만들기의 재료.
롱 노즈, 그 다음에 니퍼, 동선이 필요합니다. 1.2mm 동선을 저희는 사용하고 있고요. 전에는 저희가 이제 단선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심플한 형태의 이런 형태를 만들었다고 하면요. 오늘은 그 두 가닥을 이용해서요, 좀 굵은 느낌, 좀 중후한 느낌과 무게감 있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요, 저희가 선을 두 개를 이용해서 다양한 형태의 액세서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때 바닷가에 보시면요, 뭐 작은 유리들도 많고요, 좀 큼직한 유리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작은 유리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요? 드릴로 구멍을 뚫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강력본드를 사용하셔 가지고요, 접착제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아주 심플하게 만드실 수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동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목에 걸 수 있는 목걸이를 오늘 만들어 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목걸이를 만들어 가지고요, 본인들이 직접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뭐 시간이 남으시면 좀 더 만들어 가지고 뭐 주변에 뭐 기부를 한다든가, 그 다음에 바자회 같은데 이렇게 내놓으셔 가지고 그 수익금 가지고 좋은 일에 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만들어 볼까요? 한 50cm 내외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 길이로 자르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번을 감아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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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을 이렇게 둥글게 말아준 데를 또 이제 쭉 펴셔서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만들어 준 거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펴주시고요. 만약에 그 굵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보이나요? 보이나요? 이렇게 이제 구멍이 좀 크다 그러면 이제 작은 도구를 이용해서 요거보다 더 작은 거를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좀 큰 거를 좋아하신다 그러면 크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일단은 이제 유리가 잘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요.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유의해서 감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돼도 어떤가요? 잘 빠지지는 않았겠죠? 그러면 형태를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이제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감아주시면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날카로운 부분은 아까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잘라가지고 집어넣어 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방법이 있죠? 이렇게 감아서 모양을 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모양을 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잘라가지고 안쪽으로 집어넣어 줘도 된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이제 남는 동선에 따라서 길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오래 걸리지 않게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잘 고정이 안 됐다고 싶으면요, 여러분들이 꾹꾹 눌러 가지고 좀 두께가 있으니까요, 쉽게 빠지진 않을 거예요. 보시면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쉽게 완성이 됩니다. 뭐 크게 한번 비춰볼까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죠. 다른 걸 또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이왕 이제 만드는 김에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르고요. 조금 아까는 짧은 듯 해서요. 조금 길게 잘랐습니다. 그래서 세 번 정도 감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쭉 내려주십니다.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거를 어떤 걸 해볼까요? 요거를 해볼까요? 요걸 하게 되면 저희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모양이 좀 잡힌 것 같은가요? 이렇게 잡혔다 싶으면요, 이렇게 모양을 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를 고리 있는 부분을 연결해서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아주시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 싫다 그러시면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를 잘라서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요. 한번 잘라 볼까요? 이번에는 심플하게 잘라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이 걸리지 않게 해주시면 어떤가요? 이렇게 완성이 됐죠? 일단은 이게 빠지지 않게 고정시켜 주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좀 헐렁하다 싶으면 슈퍼글루 같은 거를 뒤에다 살짝 묻혀 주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또 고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 주셔서 어떤가요? 저희가 전에 끈을 준비했었죠? 이런 끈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끝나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끈을 약간 벌려주시고 끈을 넣어주시면 이제 끝나게 되죠. 네, 여기 보이는 게 뭘까요?
네.
어렸을 때 많이 가지고 노셨죠?
어렸을 때, 예, 엄청 지천에 널려 있었던 유리구슬이네요.
네. 네. 남자아이들은 정말로 유리 이 구슬 가지고 구슬치기 많이 했죠.
예.
특히 이제 쇠구슬 가지고 있는 사람이 거의 챔피언이었었는데요. 예, 제일 부러웠었죠.
네.
예. 그래서 오늘은 그 구슬치기가 아니라 이렇게 이제 유리를 이용해서 그 목걸이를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둥글게 말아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둥글게 말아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펜을 이용해서 감아주세요. 네, 이렇게
몇 바퀴 정도 감는 거죠?
이제 보통 한 10바퀴 정도 감아주시면 되고요. 그거는 이제 그 물체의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니까요. 바퀴 수에는 구애받지 마시고 요렇게 구슬 사이즈라든가 만들고자 하는 크기에 따라서 감는 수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 마음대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구애받지 마시고 자유롭게 하시다 보면요, 나만의 또 패턴이 또 생겨요. 패턴이 생기다 보면 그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인터넷에서 보면 다양한 모양이 있는데 굳이 남의 거 따라 하려고 저도 많이 노력을 해보는데요. 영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제가 스스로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구슬이 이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사이즈를 맞춰서 돌려주시고요. 가면서 이제 좁아지게.
네.
선생님 예전에 구슬치기 잘 하셨나요?
저는 잘 못했습니다.
잘 못했어요?
예.
예전에 보면 딱지치기, 구슬치기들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딱지치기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구슬치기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자치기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이렇게 저희도 아들이 있지만은 이제 게임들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밖에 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소소한 게 이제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걸 뭔가를 하면요, 오히려 괜찮아요.
저 때는 그 미니악 접는 색종이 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색종이 치기는 또 뭐예요?
색종이를 손뼉으로 쳐가지고 뒤집으면 이제 가져가는 거죠.
그런 것도 있었나요?
네.
우리는 지우개 따먹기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볼펜 가지고도 장난 많이 쳤던 것 같아요. <laughs> 볼펜 심만 빼가지고 볼펜 심 부러뜨리기인가요? 그걸 되게 많이 했었어요. 아깝게. 지금 보면 되게 아까운 짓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지우개 따먹기 뭐 이런 것들도 했었던 것 같고, 의외로 그래도 그런 시절이 좋았던 것 같아요. 다양하게 뭔가 할 수 있었던 시절이라. 예. 잘못하면 꼰대 같다고 얘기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나름대로 그 옛날에 이제 놀이 문화랑 요즘이랑 뭐 차이는 있겠지만은 그때는 밖에 나가서 정말 많이 놀았던 것 같아요. 예.
또 그런 아날로그적인 그런 감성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나 때는 뭐 이런 얘기하면 또 되게 싫어하잖아요. 예.
그래도 요즘 유행어입니다.
아, 유행어인가요?
라떼는 말이야.
예. 그럼 우리도 뭐 라떼과 뭐 이런 거 하나 만들까요? 예. 안 그래도 그런 얘기가 쓱 나오긴 하는데.
아, 지금, 예, 추진 중이긴 한데, 지금 여기서 말해버리면 다른 데서 이제, 예, 주워갈지도 모릅니다.
예. 네. 그런가요? 잘라야 되겠네요. 아, 그래서 이 말은 삐 소리로 처리하겠습니다. 다음에 <laughs> 개봉할 때 저희가 하고요.
근데 그걸 하려면 연배가 조금 있으셔야 되는데, 출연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요?
예.
제가 너무 많이 출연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젊은이가 라떼는 말이야 해도, 그쵸?
고등학생이 중학생한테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아,
예, 여기서 보시면요, 요 끝선 처리는 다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예.
단지 이제 옷에 손상되지 않도록 적당한 길이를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말아주세요. 그 옷이라는 게요, 쉽게 올이 이제 날카로운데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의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금방 완성이 됐죠.
와, 금세 작품이 하나 완성이 됐.
예, 이제 거의 달인이 돼가는 것 같아요. 예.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아무래도 과학관에 charity shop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든가 해야죠. 예.
네.
너무 많이 쌓여서 이제 좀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에 좀 써야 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 주머니에 또 하나가 있어요. 저번에 만들었던 거 가지고 이렇게 열쇠고리도 만들었어요. 왜냐 그러면 열쇠고리를 만드는 이유가요, 사러 가기 귀찮고요.
시글라스.
마음에 드는 게 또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바닷가에서 주운 씨글라스 가지고 이렇게 열쇠고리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소품을 이용해서 여러분만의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다니면 또 그 나름대로의 멋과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싼 거 가지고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는 것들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걸 또 이제 차고 나가면 햇빛에 이렇게 또 반짝반짝 빛나겠죠. 그러면 또 나름대로의 멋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물건을 많이 사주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스스로 해보는 것들도 집중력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창의적인 개발을 하는데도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기 체험도 많이 해보시면 좋습니다.